요한복음 오 장 퀴즈. 객관식 문제. 일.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? 일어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. 담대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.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 네 병이 나았도다. 정답 삼 번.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 이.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을 비난한 이유는 무엇인가요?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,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갔기 때문에, 성전에 들어갔기 때문에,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. 정답 이 번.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갔기 때문에. 오엑스 문제. 삼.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하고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 하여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하신 것 때문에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다. 오엑스. 정답 오. 사. 예수님은 모세가 너희를 고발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. 오엑스. 정답 오. 주관식 문제. 오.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신 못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정답 베데스다. 육. 베데스다 못 곁에는 몇 개의 행각이 있었나요? 정답 다섯 개. 칠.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병자는 몇 년 동안 병을 앓고 있었나요? 정답 삼십팔 년. 팔. 병자가 예수님께 대답할 때 자신이 병 나음을 받지 못한 이유로 무엇을 말했나요? 정답 물이 움직일 때 자신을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고 말함. 구. 예수님은 인자가 가진 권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. 그것은 어떤 권한인가요? 정답 심판하는 권한. 십. 예수님은 성경이 증언하는 바가 누구를 가리킨다고 하셨나요? 정답 예수님 자신.